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류입니다. 포켓몬카드 정말 오래간만에 개봉해보네요. 요즘 포켓몬센터 그리고 또 여러 편의점이나 뭐 트레이딩 카드숍에서 역시 하이클래스 팩답게 점점 재판이 다시 나오고 있는 추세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포켓몬센터를 가서 이렇게 영롱한 금빛의 브이스타 유니버스 5팩 그리고 트리플렛 비트 5팩씩 2번 해서 총 10팩씩 구매를 해왔습니다. 뭐 일단 10팩씩이기 때문에 브이스타 유니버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뭐 SAR 그리고 SR이 한 장씩 나와야 하고, 트리플렛 비트 같은 경우에는 뭐 SR이 나오면 뭐 운 좋네 이 정도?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듯 합니다. 바로 빠르게 개봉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리플렛 비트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잉어킹 AR 그리고 키바나 S. 우와 <laughs> 잠깐만, 얘 이름은 모르겠는데 와, SAR 한 개 나왔습니다. 아, 운이 좋네. 5팩에서 이거 나온 거면 상당히 흥했는데? 이러면 뭐 다른 거는 뭐 안 좋은 거 나와도 상관없어. 아, 괜찮아. 이어서 나머지 5팩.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달아서 구매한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도 SR이 나올 수 있다는 점, 욕심을 한번 내보자면. <laughs> 네. 그래서 뭐 마스카니아, 그리고 뭐 딱히 이렇다 할, SR이 뭐야? <laughs> 라운드본 SR, SAR 각각 한 장씩 나와줬네요. 뭐지? <clears throat> 사실 이전에도 제가 포켓몬 센터에서 몇 번 낱개팩 5팩씩 구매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안 좋은 게 나와서 이번에도 사실 별 기대를 안 했는데 다행히도 이렇게 나와줬네요. 오케이, 이어서 브이스타 유니버스. 이것도 5팩씩 갈까 그냥? 아니다, 이거는 숙련도가 부족하니까 3팩, 2팩, 3팩, 2팩 이렇게 개봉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노리는 거는 당연히 카이. 제가 기라티나 울트라 레어는 뽑았었는데 아직 카이 구경을 단 한 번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카이가 나왔으면 좋겠다. 자마젠타. 이어서 자포코일. 오케이, 괜찮아. 이어서 2팩. 이렇게 한 묶음이 5팩이었어요.
오케이, 자, 지리리공, 조로아크, 메타몽. 아, 설마 5팩인데 안 나오니? 아, 그래, 아! 제라오라의 브이스타 SAR. 뭐 5팩 중에서 SAR 한 장? 아, 매우 잘 나왔죠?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만족. 오케이. 바라스, 노고치, 멜론, 기라티나, 기바나, 고다리 벨트, 얘 이름 뭐더라? 폭슬라이. 바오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이어서 나머지 2팩. 오케이. 마지막 SR 한 장 나오죠, 여기서. 아, 오케이. 괜찮아. 마지막 한 팩. 뮤, 아이. 그래. 그래, 그래. 괜찮아, 괜찮아. 그냥 노스알 한 박스 개봉했다고 치자. 이렇게 해서, 네, 브이스타 유니버스 10팩, 그리고 트리플렛 비트 10팩 결과 SAR 한 장, 그리고 제라오라 SAR 한 장, 이렇게 나와졌네요. 아, 네. 뭐 어쨌든 오늘 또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이게 재판이 다시 이제 점점 되고 있는 추세여서 계속해서 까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현재 모종의 이유로 인해서 지금 돈이 없습니다. 그래서 <laughs> 네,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살짝 포켓몬카드 업로드가 늘어질 것 같습니다. 뭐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